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바나톤입니다. 무슨 생각을 음, 돈을 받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Peace.
바나톤이.
Museum?
공룡시대?
Okay.
공룡시대로 가자! 가자 가자!
Time machine. Go, go!
바나톤 오랜만이죠? 휴! 겨웠습니다. 자, 이제 가볼까요?
Go, go!
Go, go! 아니, 일단 시작하는 해피엔딩부터 보면 안 되잖아요. 아, 이거 곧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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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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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결국은 잡음, 잡혀 먹었어. 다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화석 얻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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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튀어보자. 야! 가, 잡아먹혀 봅시다. 어, 다시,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튀어! 아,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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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휴. 따돌렸네요. 뭐야. 날아갑시다. 야호! 날아가자! 뭐야, 너! 넌 녀석이. 야, 나도 똑같은 거야. 아, 똑같은 익룡 동력이라고. 야! 뭐해? 뭐해? 아니, 쟤 뭐하냐? 다시. 일단 튀고.
자, 도망쳤고. 다시 날아갑시다. 야, 이번엔 놓치지 마라. 또, 또 놓쳐버리면 너, 너 파괴시킨다. 이 녀석이! 뭐야, 종이야? 아니, 뭐야, 색종이야? 색종이었어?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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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거! 티렉스야? 티렉스? 숨어! 숨어, 숨어! 야! 야, 소리 떨지 마! 뭐하냐고! 얼어버렸어! 어! 잔인해! 아, 아, 아. 아니, 방금 뭔 바나툰을 얼려버려가지고. 아니. 튀어! 한번 잡혀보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아! 잡혀보면, 잡혀보면, 음, 음, 오. 다시 도망치고.
여러분, 이 옷.
자, 도망쳐왔고. 날아. 이번에는, 이번 잡아먹히지 말자고. 뭐야, 혀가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튀어!
오, 미니게임. 도망쳐! 도망쳐! 휴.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타임머신이, 타임머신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어떡해? 뭐. 뭐. 받아라! 레이저건! 안 돼! 안 돼! <laughs> 내가 다시, 내가 다시 전기 충전기 안, 안 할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너무 사. 그래도 맛있긴 맛있네. 어. 나 평생 이러고 살아야 돼? 안 돼. 결국 바나투는 저기서 계속 살아남았다. 시간 되돌리기? 예. 시간 되돌리는데 그게 뭔 상관이야.
Go, go!
다시. 타임머신 또 부셔지고, 타임머신 또 부셔지고. 이제 어떡하지? 그래! 이건 뭐, 이건 못하겠지. 예? 오, 이걸 부셔버리자고? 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도대체 얼마나 튼튼한 거야, 도대체. 아니, 얼마나 튼튼한 거야? 도대체 얼마나 튼, 튼튼. 오케이, 이번 익룡 대령 해보자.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우리 친해지자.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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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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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치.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이거 어때? 요새 김이나는 밤 끝이 나는 가연 깨락해. 아, 내가 불러서 그렇구나. 아, 그럼 소다판 어때? 딴 나라에서 소다. 다시 도망치고. 휴. 그러면 저희가 어, 계속 못 갔던 아래층으로 가봅시다. 아래로 가보자. 아래! 아래로! 뭐야? 훔친 알이야? 저거 훔친 알입니다. 저거 랩터가 훔친. 에이! 이 녀석아! 이 도둑질 좀 그만해! 와! 익룡아! 익룡아! 제, 제 이름은 이제부터 용이다, 용. 용이. 너 이름은 이제부터 용이야. 알겠냐? 로긴, 아니, 용이, 용이다, 용이. 너의, 너의, 너의 이름은 용이다. 뭐야? 또? 뭐야? 또야? 아니, 무슨, 뭐야? 숨는 거 말고 싸우는 게 있는데? 음? 오! 변신, 변신. 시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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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공격, 공격! 해봤자 나한텐 안 통해! 하하하하. 내 끝장내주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공격! 일도 안 막히는데? 뭐야, 로봇도 같이 삼켰어. 뭐야, 엄청 약하네. 아니, 엄청 약하네. 아니, 그러면 도대체 답은 도망치기다. 답은 도망치기다.
어. 어. 도망쳐! 아! 안 돼, 타임머신! 아, 빨리 빨리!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뭐야? 방구랑 바꾼 뭐지? 새, 한번 방구 껴보겠습니다. 방구만? 때마침 방귀마였는데? <laughs> 이게 통하네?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좋네요, 이거. 마지막 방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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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그냥 떼도 되겠는데? 야, 그만 껴! 그만 껴! 야! 으, 으, 살려줘. 냄새 때문에 살려줘. 왜? 다시. 아, 또 타임머신 부셔지고. 자, 이번에는 바꿔 도망치기! 이러면 못 잡겠지! 하하하, 뭐야, 이것도 쫓아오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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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위치가 바뀌었는데? 뭐야, 참격? 뭐, 뭐야, 다시 바뀌었어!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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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 어! 우와! 뭐야? 뭐야? 이제는 바나툰이 최, 최강이 되었다. 아니, 바나툰이 갑자기 왜 공룡이 돼? 시간 되돌려! 이, 이번에는, 자, 용이야! 용이야! 어! 용이 동료들! 용이야! 용이야, 잘 써! 내가, 어, 상품으로, 어, 내가 물고기, 어, 열 마리 잡아가지고 줄게. 오, 뭐야? 여기까지 쫓아오다고? 야, 뚱치, 뚱치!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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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치. 용마이 소다파, 빛나는 소다파. 오, 즐거워한다. 골든 어때, 골든? 아, 대박, 대박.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뭐야? 아, 어, 아, 아, 아. 어, 같이 부셔졌네.
같이 부서졌네. 같이 부서졌네. 좋아. 이번에는 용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이런 기능이? 발사, 발사! 죽어! 죽어! 죽어버려! 마지막이다! 야! 아우. 오! 내가 최강이 되었어! 이제부터 내가 공룡시대 왕이다. 내가 공룡시대 왕이다. 알겠느냐? 호호! 가자, 얘들아! 용이야! 가자!
어, 어,
자, 제가 한 가지 엔딩을 못 봤습니다. 한 가지 엔딩을 뭐지? 일단 한 가지 엔딩까지 보겠습니다. 일단 나아가는 것 같고, 제가 한 가지 못, 엔딩을 못 봤습니다. 제가 한 가지 못, 못 본 엔딩 보겠습니다.
이건.